반갑습니다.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차좋아입니다. 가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자동차 추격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거기서 쫓기는 사람은 차에 타자마자 급출발하면서 도망가는 장면이 있는데 과연 바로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해도 되는 걸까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사람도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운동을 하면 무리가 오는데 자동차는 괜찮은지 궁금한 적 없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아직까지 갑론을박을 하는 자동차의 예열과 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예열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열이란 시동을 걸어 어느 정도 엔진의 온도를 올려주는 것을 예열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제조사에서도 일 분 정도 예열을 해주는 것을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밤에 주차해 놓은 사이 엔진 오일은 바닥으로 가라앉게 되고 엔진의 윗부분은 오일이 없는 상태로 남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태에서 바로 시동을 걸고 출발한다면 엔진 오일의 순환이 덜 되어 실린더나 피스톤에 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보 엔진은 디젤에 한정되거나 고성능 자동차에만 장착되는 줄 알았지만 최근에는 기술 발전에 따라 일반 차량에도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터보 엔진 라인업을 갖추고 나오고 있는데, 이런 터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예열을 필수로 해주셔야 합니다. 터보 엔진은 핵심 부품인 터빈이 장착되는데 터빈은 수만에서 수십만 알피엠으로 회전을 합니다. 이를 윤활시키고 냉각시키는 것이 바로 엔진 오일인데요. 엔진룸을 잘 살펴보면 엔진에서 오일이 들어가고 나가는 파이프가 터빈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터빈에 오일이 완벽하게 순환하고 적절한 열 팽창으로 부드럽게 터빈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 바로 예열입니다. 그렇다면 예열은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좋을까요? 예열은 첫 시동 후 봄에서 가을까지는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겨울철에는 이에서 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열 후 주행을 시작할 때도 어느 정도는 급가속을 자제하고 수온 게이지가 어느 정도 올라왔다면 정상적으로 주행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시동을 걸어놓은 채로 오 분 이상 공회전하는 것은 법에 위반될 수 있습니다. 차에 관심이 많은 운전자들은 예열은 하지만 예열 못지않게 중요한 후열은 하지 않는데 후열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예열은 시동을 켜고 엔진 온도를 올리듯이 후열은 주행 후에 시동을 바로 끄지 않고 엔진의 열을 천천히 식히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터보가 장착된 차량들은 후열이 매우 중요한데요. 가다서다를 자주 반복하는 시내 주행에는 큰 무리가 없지만 고속도로에서 고속으로 주행 후 휴게소를 가게 된다면 꼭 후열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후열을 하지 않고 시동을 끄게 되면 엔진의 열이 식기 전에 냉각 장치도 작동을 하지 않아 남아있는 엔진 열로 인해 오일이 굳게 되면서 눌러붙게 되어 불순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터빈은 배기 매니폴드에서 직접 뜨거운 배기가스를 받아내며 고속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항상 엄청난 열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뜨거워진 상태에서 바로 시동을 꺼 터빈이 정지한다면 뜨거운 상태의 오일이 타버리거나 고착이 되어 심각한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자동차 제조사의 매뉴얼을 보면 고속 주행 또는 언덕길을 주행한 직후는 터보차저가 고속으로 회전하고 있는 상태이므로 엔진을 바로 정지시키면 엔진 오일이 터보차저에 공급이 되지 않아 터보차저 베어링 부위가 고착이 될 수 있다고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후열 방법은 목적지 도착하기 오 분 전부터 천천히 주행을 해주거나 고속도로 주행 후 휴게소를 간다거나 고알피엠을 많이 쓴 직후라면 도착 후 일에서 이 분 정도만 있다가 시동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열과 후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해야 한다, 안 해도 된다, 많은 말들이 오가고 있는데 여러 자동차 제조사들도 매뉴얼에 관리하는 방법을 적어놓고 있습니다. 시청자 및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자동차 매뉴얼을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보지 않고 차에 보관만 하고 있는데 한 번쯤 보는 것도 자동차를 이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 이 분만 투자해서 자동차의 수명을 늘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